귀뚜라미 소리 들립니까? 야, 벌써 가을이네, 얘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하, 따니 우렁차게 잘 운다. 어, 더 크게 울어봐라. 아, 요 어디서 우는 모양인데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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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숭나무 밑에서. 어? 기기기기기기. 아, 끝났네. 아, 아, 또, 또, 그래, 그래. 아, 내고. 이 쓰레기 더미에서, 더미에서 그래, 니 그 이쁜 소리 아주 좋다, 야. 어머, 야, 니 때문에 나 너무 행복하다. 어? 이 복숭나무 별시하셨네. 아, 끝났나? 아, 어, 또, 또? 아, 잘 온다. 어, 어, 어. 저기 나비가 나르고. <laughs> 어, 나 아쉽지만 가야 되겠다. 아, 잘 오네. <laughs> 우르라 열풍 하나 간대. 간다. 아, 저 복숭나무 저 무슨 저 고루투기. 허허, 저, 저 한 세상 끝냈네, 쟤도. 아, 간다 임마.